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우샘프턴 대 토트넘 경기의 스코어를 맞춰라 이벤트입니다. 십이월 십육일 진행되는 토트넘 대 사우샘프턴 경기의 스코어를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 중 적중해서 맞추신 분 세 분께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. 와! 지금 이벤트를 계속 하고 있는 중인데 세 번 연속 당첨자분이 안 계세요. 루 정말 꼭 맞춰주시길, 스코어 꼭 맞춰주시길 바래요. 이번 사우샘프턴하고 토트넘 경기 누가 몇 대 몇으로 이길까요? 십이월 십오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이고요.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감자는 토린이 구독해주시고 사우샘프턴과 토트넘이 몇 대 몇으로 이기고 질 것인지를 예측해서 댓글로 달아주시면 참여 끝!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보내드리니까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 이 영상이 뭐 많은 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공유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럼 안녕!